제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의 업데이트된 새로운 정보들을 시작하겠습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배우 이연희가 오랜만에 공식 석상의 모습을 드러낸다는 소식에 많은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연희는 인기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한다는 소식에 예능 프로그램에 좀처럼 출연하지 않는 이연희이기에 더욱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연희의 나이와 입냄새 그리고 남자친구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연희의 나이는 1988년생으로 올해 나이 32살입니다. 이연희는 2001년 SM엔터테인먼트 청소년 외모 선발대회에서 1등에 당선되며 SM엔터테인먼트 연습생으로 계약하고 배우로 준비를 하게 됩니다. 사실 이연희는 배우가 아니라 소녀시대 멤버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가수가 아닌 배우로 전향하면서 이연희는 배우로 데뷔하게 됩니다. 170kg 큰 키와 늘씬한 몸매와 아름다운 미모로 여성 팬들보다는 남성 팬들이 많은 이연희는 연기력으로 논란이 되기도 하였는데요. 이연희는 2004년에 방영된 해신이라는 작품에서 수의 아역으로 출연하면서 많은 화제가 되었는데요. 화장기가 전혀 없는 얼굴로 아름다운 외모 때문에 차세대를 이끌어갈 여배우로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후 어느 멋진 날, 에덴의 동쪽, 파라다이스 목장, 유령, 미스코리아 등 다양한 작품에 출연하였습니다. 이연희는 작품에 출연할 때마다 연기력으로 논란이 되었지만 아름다운 외모 덕분인지 계속해서 많은 작품에 출연하였습니다. 이연희는 SM엔터테인먼트를 대표하는 미녀로 고아라와 쌍두마차를 이뤘는데요. 이연희는 상대 배우 복이 많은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출연하는 작품마다 송승헌, 소지섭, 강동원, 남궁민, 이선균 등등 당대 최고의 스타들과 상대배우로 연기하면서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샀습니다. 이연희의 외모가 더욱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은 성형을 하지 않은 자연스러운 외모 때문인데요. 이연희는 데뷔 당시부터 변하지 않은 얼굴로 자연미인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연관 검색어에 등장하는 이연희 입냄새는 무엇일까요? 이것은 악성 루머로 과거 한 팬사인회에서 이연희 씨와 입냄새가 심했다는 팬의 제보가 있었다는 글로 이런 루머가 생겼다고 합니다. 이 글에 대해 한 네티즌은 배고플 때 밥 안 먹고 위가 쓰릴 때까지 있다 보면 입냄새 올라올 수 있다며 몸매 관리를 해야 하는 연예인이기에 그럴 확률도 없지 않다는 댓글을 달며 화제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또 한 가지로는 정용화 씨와의 키스신 때 입냄새가 심했다는 루머가 있었습니다. 이는 모두 근거 없는 루머로 여배우에게 이런 검색어가 생긴 것은 상당히 치명적인 이미지에 타격을 줄 수 있는데요. 2017년 삼총사 예능 프로그램 이후 아직 활동이 없는 이연희의 앞으로 활동에 응원하겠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로그인 없이 공감 버튼 클릭 가능하니 클릭 부탁드립니다.
제 영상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구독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